안녕하세요, Bari_FIRE입니다. 한 달간의 짧지만 꽤나 감명 깊은 여정을 마치고 인생 두 번째 아르바이트 후기를 남겨보려고 합니다. 뜻밖의 재미와 나름의 느낀 점이 있었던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전시회 staff으로 참여하며 느낀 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생활비를 조금 벌어보고자 시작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일이 익숙해지고 약 이 주 정도가 지나갔을 무렵부터 어떠한 의미를 가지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참여한 전시회는 미래운동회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 가족분들이 많이 방문하셨는데 그분들이 저의 게임 운영 방식에 따라 웃고 즐기는 모습들을 보며 꽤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일하는 보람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사람들이 많이 와 줄을 길게 서는 상황이 벌어지면 정신없이 말하고 안내하느라 점차 피로가 쌓이기도 했고 아이들이 말을 듣지 않을 때는 힘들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다행인 건 한 달이라는 정해진 시간이 지나면서 알바가 종료되었기에 좋은 기억뿐만 아니라 힘들었던 기억들도 모두 추억으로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무엇보다 이번 일을 하기 잘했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번 경험을 통해 아르바이트에 대한 고정관념을 많이 깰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에 대한 자율성도 높았고 나름의 재미와 보람도 느낄 수 있었던 이번 시간을 통해 알바는 자아를 충족하기 어렵다는 관념이 잘못된 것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맛있는 아르바이트를 체험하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최근엔 알바몬을 뒤적이면서 맛없는 알바를 자연스럽게 걸러내고 있는 저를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일을 편식하다 보면 몸과 정신건강에 좋지 않으리라 예상되지만 이제 일을 구하는 테이블에 맛있는 알바가 올라오면 자연스럽게 지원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같이 일했던 동료분들을 보며 저도 좋은 습관을 하나 배웠는데 하루에 한 번씩 구직 사이트를 순회하는 것입니다. 당연한 것이지만 좋은 일자리를 찾으려면 그만큼 부지런해야 합니다. 다만 선택할 때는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살펴야 하는 것으로 지금까지 저는 일을 구하기 위해 알바몬에 접속하면 이에서 삼 일 내 채용까지 확정짓겠다는 마인드로 접근하다 보니 조건이나 일의 강도 등을 깊게 따지지 않고 지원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젠 매일 알바몬과 같은 채용 사이트에 한 번씩 접속해 괜찮은 일을 찾아보고 충분히 고민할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알바라고 다 비슷한 것이 아니라 엄청난 차이가 있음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또 이러한 방법이 바리스타 파이어족이 일을 즐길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당장 일하지 않는다고 생계가 막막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급하게 일을 구하기보다 입맛에 맞는 일을 기다릴 수 있는 여유를 즐겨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이러다 보면 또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일 혹은 재밌는 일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 한 달 수익과 활용 계획. 그럼 다음으로 이번 알바를 통해 얼마를 벌었고 또 어디에 사용할 것인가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다음 표는 계산해본 결과로 삼십 일간 일을 통해 세후 약 이백칠십만 원의 소득을 올렸고 나름 주 육 일로 열심히 달린 결과가 꽤 준수한 수준이라 생각되어 조금 뿌듯했습니다. 아직 통장에 들어온 돈은 아니지만 이 주 내에 지급될 돈이기에 기분 좋게 어디에 쓸지 고민한 결과입니다. 먼저 딱 잘라 백만 원은 미국 주식 계좌로 보내 주식 매수에 활용하려고 합니다. 누군가는 저축할 돈을 먼저 빼고 남는 돈으로 생활한다는데 저에게는 투자가 곧 저축이기에 투자할 돈부터 빼려 합니다. 그리고 남은 백만 원은 여행 갈 돈으로 쟁여두려고 합니다. 원래 계획대로라면 국토대장정 같은 프로그램에 참여하고자 했는데 알아보니 삼십 대 중반인 저에게 나이로 제한되는 부분이 많아 계획을 보류했습니다. 단체에 참여하지 않고 억지로 하려면 배낭을 들고 혼자 가야 하는데 저의 목적과 너무 달랐기 때문입니다. 저는 생각을 정리하고 추억을 만들고 싶은 것이지 극기 훈련을 하고 싶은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보류를 선택하되 혹여나 기회가 오면 참가하고 기회가 오지 않는다면 연말에 해외여행을 가기 위해 남겨두려는 것입니다. 혹은 투자를 위한 총알 여분으로 가지고 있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칠십만 원은 한 달간 고생한 저에게 주는 생활비입니다. 조금 더 나누면 대략 이십만 원 정도는 세제 및 생활 필수품을 사고 남은 오십만 원으로 보고 싶었던 영화 마인크래프트를 보고 만화방에서 하루 종일 쉬며 진격의 거인을 읽는 등 약간의 사치를 부리는 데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일을 하면서 대화 중에 다들 이 작품을 명작이라고 하는데 저는 아직 읽지 않았기에 대화에 참여하지 못했던 기억이 있어 한번 정독해 보려고 합니다. 또 엘든링 밤의 통치자도 해보고 싶었는데 삼 인용 게임이라 못할 것 같습니다. 친구들을 꼬셔봤지만 관심을 끄는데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또 이번 일을 통해 맘에 드는 꽤나 좋은 일자리도 주 육 일 근무는 조금씩 피로가 누적된다는 걸 다시금 경험할 수 있었고 가능하다면 급여가 줄어도 근무 시간이나 근무 일수를 조금 낮추는 조절을 하려고 합니다. 그만큼 생활비 여분이 팍팍해지겠지만 이젠 지금의 생활이 꽤 익숙해지면서 조금씩 생활비가 줄어들고 있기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을 하며 반복되는 업무가 익숙해지는 단계가 되면 저는 지루함을 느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기한이 정해진 알바 위주로 다양하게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가능한 체험의 폭을 넓히고 싶기 때문인데 지금까지 군대나 공장과 같은 제한된 사회만 겪으면서 살아오다 보니 일반적인 상식이 부족한 저에게 앞으로의 다양한 체험은 어제보다 더 나은 제가 되는데 도움이 될 것 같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아르바이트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개인적인 이야기로 의식의 흐름대로 조금 더 풀어보겠습니다. 아르바이트와 다른 이야기이지만 일하는 와중에도 저는 주식시장 관련 소식을 계속 확인했습니다. 그러던 중 최근 섹션 팔백구십구라는 법안이 미국 하원을 통과했다는 기사를 보았는데, 만약 실제로 발효가 된다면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급격하게 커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에 다시 한번 마음을 다스려야 할 시기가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가능성 단계이므로 배경과 대응 방안 정도만 구상 중인데, 만약 실제 발효가 된다면 배당주를 주력으로 하는 저의 투자에 큰 변화가 찾아올지도 모르겠습니다. 문득 이렇게 하루하루를 다이나믹하게 보내다 보니 어느새 이십오 년도 일 년 중 절반이 흘러갔다는 걸 인지했는데, 다들 연초에 세우셨던 목표는 얼마나 달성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올해 초에 세웠던 계좌 목표는커녕 오히려 계좌가 역성장하며 연초에 계좌를 넘지 못하고 있지만, 가까이서 보면 비극, 멀리서 보면 희극이라는 말처럼 시간이 지나면 그런 일도 있었지 하며 웃을 수 있을 거라 믿고 투자를 이어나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일이 끝나고 막상 집에서 늦잠을 잘 수 있게 되니 다시금 게으름 세포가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분명 어제 일이 끝나기 전까지만 해도 다음은 무슨 일을 할까 고민하며 여러 어플과 사이트를 접속해 일자리를 확인했었는데, 막상 일이 끝나고 다음 날이 되니 일단 쉬자는 생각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한 달간 빠듯하게 뽑았어 버린 저의 육체적 에너지가 정신력에 영향을 주는 듯합니다. 일단 월급 수령할 때까지 조금 쉬면서 에너지를 충전하고 다음 일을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삼십 대 중반의 나이로 이십 대 분들과 함께 일하면서 잠시 어려진 것 같은 착각을 했지만 저의 육체는 정직하게 피로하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